남 탓하는 건 인간이 지은 죄의 결과입니다. 아시다시피 창세기에는 인간의 최초의 죄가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아담과 하와가 먹었죠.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물으십니다. 왜 먹었냐고요? 그러자 아담이 말하죠. 하나님이 주신 이 여자가 나에게 열매를 줘서 먹었습니다. 네, 하와 탓을 합니다. 이번에 하와에게 묻습니다. 왜 그랬냐고요? 하와가 말합니다. 뱀이 나를 유혹해서 먹었다고요. 뱀 탓을 합니다. 자기 잘못은 없습니다. 남 탓만 합니다. 하나님께 선택받고 사랑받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죠. 배고플 때도 목이 마를 때에도 그들은 남 탓하기에 바빴습니다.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도 그들은 탓을 하고 원망했습니다. 모세 탓, 하나님 탓만 계속합니다. 이것이 죄를 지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4년 우리는 어땠나요? 내게 주어진 상황, 환경, 고난 등을 마주하면서 혹시 남 탓, 하나님 탓을 하진 않았나요? 가정, 직장, 교회 등 맺어지는 인간관계 속에서 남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거나 어느 사람에 대해 탓을 하진 않았나요? 또는 본인 탓을 하거나 부모나 가족을 탓하진 않았나요? 더군다나 우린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원망과 불평으로 사는 사람, 하나님 탓하고 남 탓하는 사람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나도 실수와 잘못을 할 수 있는 사람인 것을 인정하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불완전한 사람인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야죠. 더 나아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느냐? 하나님께 닻을 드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께 나의 소망의 닻을 내리면 나의 상황과 관계가 바닷물처럼 흔들린다 할지라도 우린 요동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히브리서 기자가 아브라함에 대해 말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실 때 하나님 자신의 명예를 걸고 약속하셨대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은 아브라함은 오래 참은 끝에 그 약속을 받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은 니 탓이야, 니 탓이야 하며 사는 존재가 아니라 살아계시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께 내 소망의 닻을 내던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는 존재예요. 우리는 이 파도 치는 세상에서 정말 삭막하고 혼란스럽고 생각만 하면 우울한 이 세상에서 우리도 다른 이들과 똑같이 손가락질하며 갈등하고 분열하고 남 탓만 하는 인생을 살면 안 됩니다. 도리어 내 인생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주시는 하나님께 소망의 닻을 내리고 그분께 내 삶을 맡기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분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지금 내 삶의 모습이 어떠하든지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인물이 떠올랐습니다. 다윗이요. 여러분, 다윗은요, 남 탓을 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와도 그는 탓을 하지 않아요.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음에도 죽이지 않습니다. 왜요? 다윗은 하나님께 소망의 닻을 내렸거든요. 만왕의 왕, 창조주, 구원자, 치료자, 위로자이신 하나님께서 내 삶을 가장 아름답고 선하게 이끌어 주실 거란 확신이 있었거든요. 그는 탓을 하지 않고 닻을 내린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는 우리 부천주의나라교회 성도 여러분, 2025년이 밝았습니다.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들이 범사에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올 한 해 남 탓 그만하고 불평과 걱정 그만하고 주께 소망의 닻을 내리길 축복합니다. 요동하지 않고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응답받는 2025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 비로소 이제 깊고 넓은 바다 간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손을 주는 결코 놓치지 않으셨다. 나 비로소 이제 폭풍우를 뚫고 간다. 비바람에 흔들리는 나약한 나를 잡아주시는 그분은 나의 주님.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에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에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나 비로소 이제,
나 비로소 이제 깊고 넓은 바다를 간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손을 주는 결코.